알쏭달쏭 이해하기 어려운 법. 실제 사례를 통해 도움되는 법률 상식을 알아봅니다.
김범선의 난리법썰.
수요일의 남자 법무법인 법승의 김범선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김범선 변호사입니다.
아, 우리 김범선 변호사님 참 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난 <laughs> 시간에 저희가 문자를 하나하나 캡처해 놨습니다. 8242님이 변호사님 연기가 일품이십니다. 매일 연기 연습하시나 봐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자, 솔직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연기 연습 얼마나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일단 너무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연기 욕심 조금 나서 학원을 가고 싶기는 한데 사실
오, 개빈
아, 개빈 엔터테인먼트.
예, 다니지는 않고 여기 오기 전에 조금 연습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예.
네.
아니, 빨리 끊으세요. 개빈 엔터테인먼트라고 제가 <laughs> 연기학원 합니다.
예.
아, 진짜요?
예.
아.
뭐, <laughs> 귀가 얇으면 큰일 났는데.
아, 변호사가 이렇게 잘 속네. <laughs> 큰일 났네.
네.
아무 영입 인재 또 1호로 한 번 더 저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게다가 여우주연상에 또 지금 도전하신다고 하는데 어쨌든 연기 기대해 보면서 근데 사연은 조금 심각하긴 해요.
네.
예.
그러네요.
진짜 예전에는 연인 사이에 상대방의 감정은 그렇게 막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스토킹 관련해서 여러 피해자가 늘고 사회적인 경각심이 커지면서 이게 처벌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죠.
이게 뭐야? 어떡해! 또 왔어, 또 왔어!
저에겐 정확히 새벽 2시면 알람이 울리듯 매일 연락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써니야, 혹시 자니?
3년 전 헤어진 남자친구인데요. 헤어진 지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매일 똑같은 시간에 연락을 합니다.
써니야, 내 인생 최고의 후회는 너랑 헤어진 거야. 자꾸 너 생각이 나서 다른 사람은 못 만날 것 같아, 써니야.
답변이 없어도 연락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 오늘도 술 한 잔을 하니 써니 너 생각이 많이 나네.
하루도 빠짐없이 이런 내용을 보내옵니다.
무서워. 제정신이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야.
이젠 새벽 2시가 가까워지면 이 심장이 크게 요동칩니다. 소름 끼치고 무섭기까지 해요. 저희가 3년 전에 헤어진 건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중적인 모습 때문이었어요. 평소엔 세상 착하고 세심한 성격이었죠.
우리 범선이 밥은 먹었어?
바빠서 못 먹었어.
그럴 줄 알고 오빠가 김밥 싸왔지.
오, 직접 산 거야?
그럼
뭐야, 감동이야.
하지만 2년 정도 만난 후에 큰 다툼이 있어 헤어지자고 말했더니 돌변했습니다. 핸드폰을 바닥에 던지고 귀까지 빨개지면서 욕을 하고요. 간판을 발로 찼습니다.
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헤어지자고 할 거야 말 거야. 한 번 더 그런 소리 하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결국 한참을 도망치듯 피해 다니다가 힘들게 헤어졌는데요. 이젠 메시지만 봐도 예전 그때가 다시 떠오릅니다. 지금은요, 스트레스로 불안해서 견딜 수 없어요. 이런 행동 멈추게 할 수 없을까요? 직접 만나서 행패를 부리지 않아도 이 문자만으로도 스토킹 신고할 수 있을까요?
아, 이 전 남자친구 제가 연기를 했지만은 남자 입장으로 봐도 참 무섭고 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사연자분은 잘 헤어지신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 폭력적인 성격에 또 한번 노출되지 않을까 좀 걱정인데 변호사님 예전보다는 그 스토킹 관련 처벌이 요새 좀 엄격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좀 처벌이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바로 정답 들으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기서 퀴즈로 내죠.
오.
여러분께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문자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OX로 답변을 해주세요. 단순한 문자만으로도 상대방이 공포심을 느낀다면 이거 스토킹으로 처벌 가능하다 하면 O고요. 아니다. 찾아와서 괴롭히지 않았고 단순히 문자만으로는 처벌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X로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토킹 처벌 가능하다 O, 처벌 불가능하다 X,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이용료, 샵 5001입니다. 노래 듣는 동안 많이 보내주시죠.
김범선의 난리 법썰. 오늘은 스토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아, 우리 2749번님, 그 문자로만 보내니까 차단하면 되지 않을까요? 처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X 그러셨고, 밤도깨비님 또 박경원님 O 보내주셨어요. 처벌 가능하다.
예, 3125님도 아, 이런 사례들이 많아지는데 왜 법은 안 바뀌는지 의문입니다. 2510님도 정답 O, 이미연님도 O.
O의 의견이 많은데요, 오늘.
우리 정은경 님도 O 보내주셨어요. 아, 될 겁니다. 처벌 가능합니다. 우리 송성옥 님도. 반면에 0942번님은 전화로 하면은 진짜 공포스러울 것 같은데 문자까지 처벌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의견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5831번님 경각심을 가지라고 저는 O 보냅니다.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분.
예. 근데 이게 정말 여러분 지금 의견이 분분하기도 한데 좀 O 쪽으로 의견이 많이 몰렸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궁금합니다.
우리 스토킹으로 이거 처벌 가능할까요? 우리 변호사님 알려주세요.
네. 오늘의 정답은 X가 아니라 O입니다.
아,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네, 축하드립니다.
예, O.
아, 처벌 가능하군요. 예.
네, 사연의 경우에 과거 연인이었다는 이유로 원치 않는 문자를 지속적으로 받으셨죠? 이런 경우에는 스토킹으로 신고가 가능하고 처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스토킹으로 인정이 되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됩니다.
아니, 근데 좀 이게 애매한 부분이 있지 않나 싶은 게요. 단순히 예전 추억이 떠올라서 순수하게 연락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이게 어디까지를 단순 안부로 보느냐, 어디서부터가 스토킹이냐, 이거 좀 구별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스토킹 범죄에서는 과연 이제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이걸 정의하는 게 가장 핵심이에요. 일반적으로 사귀거나 사귀었던 사이에 에이, 우리 사이에 이 정도 행동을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법에서 정의하는 스토킹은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데도 접근하고 따라다니고 집이나 직장 주변에서 기다리고 지켜보고 심지어는 전화나 우편으로 연락을 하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실제로 사건에서 접해본 사례는 그 은행 계좌 내역으로 1원씩 이렇게 보내면서 글자를 만들어가지고 보낸 경우도 있었어요.
예.
어머.
아, 뭐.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스토킹으로 볼 것인가 문제가 되는데, 일단 한두 번 했다고 해서 바로 스토킹이 되는 건 아니고 지속 반복적으로 하고 또 이런 행위로 상대가 공포심을 이제 발생했다면 스토킹에 해당되게 됩니다.
네. 네. 아, 근데 저는 이 당하는 사람이 적극적으로 피력을 해야 되잖아요. 보내지 마라.
네.
오지 마라.
네, 맞아요.
그쵸? 꼭 그래야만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네.
아니, 근데 저는 진짜 문자만으로도 처벌이 되는지는 몰랐거든요.
이제 사실 예전에는 이제 단순 문자를 보내는 정도는 스토킹으로 처벌까지는 되지 않았어요.
네.
하지만 이제 갈수록 스토킹 피해가 커지다 보니 계속해서 처벌 강도가 세지고 있는데요. 올해 스토킹법이 개정되면서 심각한 경우에는 스토킹 범죄로 전자발찌까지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 성폭력 범죄자들에게만 채우는 거 아닌가요?
아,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전자발찌 부착 명령은 보통 살인, 유괴, 성폭력, 강도 등 일부 범죄에만 한해서 적용이 되었었는데, 이제 갈수록 이런 스토킹 범죄가 살인으로까지 나아가고 이제
<gasps>
어휴.
사전에 이런 범죄를 이제 예방하기 위해서 스토킹 범죄에도 적용이 되는 방향으로 이제 개정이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스토킹 범죄자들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고 스토킹 범죄로 실형을 선고받은 사람이 10년 이내 재범을 했거나 스토킹 범죄를 2회 이상 저지른 상습범에게만 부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연자의 경우는 신고는 가능하다 이렇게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문제는 이 전 남친이 막 좀 다혈질이었잖아요. 막 폭력적이고. 근데 신고를 하면은 또 보복할까 봐 그게 더 겁나요.
아, 네, 맞아요. 많이들 이런 보복 걱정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예전에는 사실 이러한 보복 문제 때문에 신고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스토킹 범죄가 심지어 이제 그때 당시 법 개정 전에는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처벌을 할 수가 없었어요. 수사기관이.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로 이런 보복하고 협박하고 이런 문제가 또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 반의사불벌죄가 2023년 7월부로 폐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이런 보복에 이제 연달아서 이뤄지는 경우에는 가중처벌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근데 그 신고를 만약에 했어요. 그러면 처벌까지 좀 조치가 내려지기 전까지의 그 공백 사이에 이거 안전을 좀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네, 일단 상대방의 반복적인 메시지나 통화 기록 내역, 그리고 혹시 스트레스로 인해서 병원에 다니셨다면 이러한 진단서를 확보를 하시고 이런 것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다라는 걸 증거로 삼으셔서 경찰에 제시를 하면 긴급 응급조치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일단 가해자가 100m 이내 접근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전화나 SNS 역시 차단할 수 있는 조치를 한 달 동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상황이 너무 심각하다 생각이 되면 경찰관은 가해자를 유치장이나 구치소에 한 달 이내로 가둬둘 수 있는 잠정 조치까지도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비슷한 경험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 사연 들으시면서도 흠칫흠칫 놀라실 수 있어요. 이게 트라우마가 되거든요.
그럼요. 예, 생각이 나서.
저의 주변에도 전화번호 몇 번 바꾼 분도 있어요.
아.
근데 그 상대방은 자신이 무슨 순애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본인은. 근데 당하는 사람은 너무 괴로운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공포스럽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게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이게 안 된다고 하던데요. 그렇죠? 지켜보는 것도 처벌 가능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무서워.
실제로 이제 주거지나 직장 근처를 배회하다가 이게 이제 신고가 들어가면 근처 이제 CCTV로 증거를 확보를 해서 이 행위 하나 자체로 스토킹이 되는 경우가 실존합니다.
네.
아.
그리고 이런 경우는 어때요? 내가 싫다고 하는데도 매일 뭐 꽃을 준다든지 뭐 매일 선물을 가지고 온다든지 그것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렇죠. 매일같이 선물이나 이런 걸 일단 가지고 온다는 거잖아요. 그 자리를.
그죠, 그쵸.
왔다 가는 거니까 그거 자체로 그 사람에게 내가 정확하게 아, 싫어요, 이러지 마세요 라고 강력하게 거부 의사를 밝혔음에도 그 사람이 그런 식으로 계속 와서 선물을 주고 꽃을 주고 한다.
네.
그럼 이렇게 되면 스토킹으로 될 여지가 있죠.
공포죠,
네.
그 당사자들은 그 본인이 직접 이 찾아오는 거를 거부하는 의사를
정말.
네.
좀 남겨놔야 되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증거 자료로서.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거부했다라는 의사를 증거로 남겨놔야죠.
예.
확실히 표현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김범선 변호사의 한마디는요?
네, 나에게는 사랑이지만 상대는 아닐 수 있거든요. 상대가 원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애정 표현도 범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애청자님들이 변호사님 연기 너무 좋다고 또 좋은 이 법률 정보 감사하다고 의견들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해바라기님은 우리 김범선 변호사가 나오는 요 시간 너무 기다린다고 그러셨고, 우리 5831아버님은 집에서 늘 연기 연습하시는 거 티 난다고. <laughs> 또, 네.
<laughs> 들켰네요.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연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아우,
네.
감사합니다.
욕심.
역시 배우십니다.
네.
네.